자, 여러분들 일단은 하던 거 다 멈추시고 저만 볼게요. 나만 봐. 나 봐. 보고 있어? 연아도 보고 있어요? 어, 보아.
아,
봐. 잠깐만요. 아씨. 이게 유자 차거든요? 유자가 막혀가지고 안 나와.
바람을 불어요.
아, 왜 계속 막혀서 안 나오지?
바람을 개세게 불어요.
자, 봐봐. 여러분들 무리수인 것이요 라고 했잖아요. 무리수인 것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뭐가 안 되는, 뭐가 안 되는 애를 무리수라고 불러요?
유리수.
분수 표현이 안 되는 거.
유리수가 안 되는 게 무리수 아니에요.
그치, 그것도 맞긴 한데 분수 표현이 안 되는 게 맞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여러분 그냥 더 간단하게 생각하십시오. 봐봐. 무리수인 거는 지금은 뭐냐면요, 루트를 못 벗어나는 애. 야, 이런 거야. 루트 사는 얼마죠? 이라고 해서요, 루트를 벗겨낼 수 있죠. 여기까지 아세요? 근데 루트 삼은 이 루트 벗겨낼 수 있어요? 없어요. 그래서 루트 사는요 유리수이고요. 얘는 유리수고, 루트 삼 같은 경우는 못 벗겨내니까 무리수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하나 더 하자면은 누가 있죠? 루트 말고 파이.
아니,
어, 여러분들 루트 없는 걸로서는 사실 파이밖에 없어요. 여기까지 이해 가는가? 갑니까? 혹은 여러분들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도 맞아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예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즉 교, 규칙성 없는 애들 있죠. 규칙성 없는 애들. 규칙성 없는 무한소수들 또한 무리수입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는가? 갑니까? 뭐 예를 들어서 영 점 일, 일, 이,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이렇게 가는 소수가 있어요. 자, 얘 무리수일까요? 아닐까요?
음, 규칙이 있어요.
아, 이거 규칙이 아니라 순환, 순환.
아,
똑같은 게 반복돼요? 아니죠. 규칙은 있지만 순환하진 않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순환이란 건 반복을 의미를 해요. 오케이? 반복되는 구간이 없기 때문에 얘는 뭐다? 얘도? 얘도 뭐다?
우리
무리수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 얘 보도록 할게요. 자, 봐. 영 점 이오예요. 영 점 이오면 누구의 제곱이죠?
영 점 오.
그렇죠. 영 점 오의 제곱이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요, 봐봐. 얘는 마이너스 루트 영 점 오의 제곱이고요. 그럼 버, 루트를 벗겨내면서 마이너스 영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얘 무리수 아닙니다. 얘 유리수예요. 여기까지 아시죠? 자, 그 다음에 얘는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이거 정확하게 모를 수도 있는데, 아, 이거 하는 김에 얘기를 할까요? 봐봐. 분모는 어떻게 정하냐면요, 분자, 아니, 소수점 아래를 보고 정해요. 순환마디 구, 순환마디 아닌 거 영 해서 구십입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갑니까? 그 다음에 수 전체 백이십칠이요. 그 다음에 순환마디 아닌 거 십이 빼세요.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기까지 오케이? 어쨌거나 어쨌거나 뭐가 돼요? 어, 윤서가 뭐가 돼요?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얘는?
분수.
분수 표현이 가능했죠. 오케이? 분수 표현이 가능하니까 얘는 일단 무리수 아닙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기 위에 점 있잖아. 점 있으면 무조건 무리수가 아니야. 유리수야. 여기까지 오케이? 이해 가시죠? 어, 보자마자 바로 그냥 무리수, 아니, 유리수에 해도 됩니다. 루트 이십오 얼마냐 유나야?
오.
뭐야? 루트 십육은?
마이너스 사.
아, 루트 십육은 사고 그래서 빼는 거죠? 오케이?
네.
그래가지고 얘가 일이니까 얘도 당연히 무리수 아니고요. 루트 삼 빼기 일이요. 여러분 봐봐. 루트 삼 같은 경우는 일 점 칠일사인가? 일 점 칠 모식이다. 칠 모식이 쫙 하는데 여기가 뒤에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서 일을 뺀다고 하면요. 그러면은 영 점 칠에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나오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얘가 무리수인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시죠? 됐습니까? 얘 같은 경우는요. 마이너스 루트 지호야 누구의 제곱이야?
사분의 삼.
사분의 삼의 제곱이니까 나오시면 뭐가 돼요?
사분의 사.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오케이? 됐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얘도 아니게 됩니다. 여기까지 됐어요? 안 됐어요? 됐습니까? 자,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 번을 얘기를 할 건데 이 번 잘 들어보세요. 봐봐. 자, 이 번을 얘기를 할 건데 여기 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보시면요. 일단 먼저 정수부터 시작하자. 자, 정수는 몇 가지로 나온다고? 몇 가지로 나눠?
세 개.
세 가지로 나눠요. 그러면 어떻게?
영,
어, 양의 정수, 그 다음에 영, 그 다음에 음의 정수요. 이렇게 나오죠. 여기까지 오케이? 아니, 양의 정수를 다른 말로 뭐라고 부르죠?
자연수.
자연수. 그 다음에 여러분들 봐봐. 유리수 얘기 있잖아요. 유리수. 유리수를 이게 정수가 아닌 유리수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근데 유리수를 이렇게도 분류를 할 수 있지만 유리수를 하나 더 분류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 되게 쉬워요. 세 가지로 분류합니다. 어떻게 해요? 얘도 양영, 음입니다. 유리수는 양의 유리수, 영, 음의 유리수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맞는 표현이야, 틀린 표현이야? 맞는 표현이겠죠. 그 다음에 유리수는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맞는 표현이야, 틀린 표현이야? 대답을 해야지. 이씨, 확 고개만 끄덕이서 확 고개 뿌트려버릴라.
맞는데요?
맞,
아, <laughs> 맞아요.
맞죠? 이해 가니? 어, 죽여버려 진짜 아주 그냥.
예.
자, 봐. 유리수를 두 가지로 나누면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 혹은 세 가지로 나누면 양영, 음이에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 갑니까? 어, 유나 이해 가요, 안 가요?
예.
갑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에다 추가로 자, 봐봐. 소수도 보도록 할 텐데 여기에서 이걸만 잠깐만 봐볼게요. 정수가 아닌 유리수 쪽을 살짝 소수라고 좀 한 다음에 그럼 봐봐. 소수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뭐랑 뭐랑 나눌 수 있어요, 지호야?
순환하는,
유한과 무한으로 나누고요. 아, 다시 지호야, 무한을 뭘로 나눠요?
순환하는 거랑 순환 안 하는 거.
그렇죠. 순환과 순환하지 않는 것으로 나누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표를 완벽하게 외우셔야 됩니다. 다음 시간까지 개념 정리해오세요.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래가지고 자, 봐봐. 여기서 이만큼이 마찬가지로 유리수가 되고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그 다음 여기서 이만큼은 무리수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간 거야. 그 다음에 유리수, 무리수 합쳐서 뭐가 된다?
실.
실수가 됩니다. 이런 표체계 정확하게 이해해 두세요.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갑니까? 오케이. 자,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요번에는 같이 책을 볼게요. 책 보자. 책 펴.
아, 개념 어디요?
네, 이십오 페이지입니다. 지금 책 펴. 이십오 페이지. 자, 지호가 카랑카랑하게 이십오 페이지 일 번 읽는다. 이 번 일 번이야. 보기 일 번. 그리고 자세 똑바로 앉아.
음, 음, 이번에 일 번이 뭐예요?
보기 일 번. 보기 일 번. 이 번.
무한소수는 모두 무리수이다.
쟤 진짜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이거
아, 내가 확인 문제를 왜 풀겠니?
예?
필수예제 문제겠지. 보기 위에 예시로 들어있는 문제.
아, 그거 일 번 읽어요?
음.
유리수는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이루어졌다.
아, 유나야 맞아 틀려?
맞을걸요?
방금 전에 말했죠? 유리수는요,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나눈다고, 두 가지 파트로 나눈다고 했잖아.
예.
유나 이해 가안가?
예.
가요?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맞아요. 그 다음에 이 번 윤성아 읽어봐.
순환 소수는 모두 무리수이다.
자, 봐. 여기 순환소수 여기 있죠? 아, 윤성아, 순환소수는 전부 다 뭐야?
유리.
유리수입니다. 알겠죠? 음, 유리수 라인이에요. 그 다음에 삼 번 예언아.
네.
어.
유리수와 무리수를 선택한 실수라.
이거 맞죠? 이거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사 번도 읽어주세요.
저요?
네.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는 모두 무리수이다.
아, 예언아 이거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여쪽 말하는 거죠? 얘네들 전부 다 무리수입니다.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아, 오 번 지호야.
무한소수는 모두 유리수가 아니다.
아, 무한소수는 모두 유리수가 아니다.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틀리죠? 자, 막 무한소수 중에서도 어떤 애는? 아, 윤성아, 무한소수 중에서도 어떤 애는?
순환.
순환소수는 유리수, 즉 분수 표현이 가능해요. 무한소수 중에서 순환하지 않는 애는 무리수 영역으로 가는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유나 이해 가 안 가?
예.
이해 갔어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 무조건 푸실 때 이런 표를 다 채워놓고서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다시 칠판 볼게요. 날 봐, 날 봐, 날 봐. 야, 날 봐, 날 봐. 내려가지 마.
자, 여러분들 봐보세요. 자, 여기에서 보시면요, 이제 여기 직각삼각형이 그려져 있는데, 아, 내가 이거 정보를 잘 적었네. 직각삼각형을 봤더니 여기가 여기가 사라고 돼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여러분들 봐봐. 이 직각삼각형의 가로 길이가 몇이라는 거야? 윤성아?
사가 아닌가?
뭐? 어, 삼이죠?
아, 네.
사에서 일 빼니까 삼이야. 여기까지 이해가시죠? 됐어요? 나 여러분들 이 세로 길이는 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간다 안 간다? 갑니까? 자, 여러분들 그럼 잘 볼게요. 자, 봐. 여기서 이 대각선 길이를 x라고 둘 거예요. 그러면은 지호야 무슨 식을 써야 되죠? 피타고라스를 써야 되죠. 이해가 안 가?
예.
그래서 첫 번째 피타고라스를 쓰는 거예요. 피타고라스 식 불러봐, 지호야.
삼 제곱 더하기 이 제곱 X.
뭐라고?
아니, 는 X.
는 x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x제곱은 구 더하기 사 하니까 십삼이요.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x는 뭐가 돼요?
루트 십사.
루트 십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예요. 갑니까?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잘 봐, 잘 봐. 여러분들 여기에서 이만큼 주황색 길이가 지금 몇이 나온다고 유나야? 주황색 길이가 몇이라고?
루트 십사.
루트 십삼이죠. 오케이? 자, 봐. 예언아, 여기에서 지금 뭘 한다고 했냐면은 여기에 점을 찍고 이렇게 원을 그린다는 거야. 원.
네.
원을 그릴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갑니까? 그럼 봐봐. 예언아, 여기 이 점 일 보이시죠? 그 다음에 여기 이 점 Q. 여러분들 중요하니까 잘 들어. 여기 점 일에서 점 Q까지 이만큼의 길이가 뭐랑 같다라는 거야? 여기 있는 X랑 똑같다라는 거야. 자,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근데 우리 아까 전에 X 길이 여기가 루트 십삼이라고 했죠?
네.
그럼 여기에서 이만큼의 길이도 루트 십삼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그럼 여러분들 잠깐만 잠깐만 간단하게 예시만 들게요. 봐봐. 어, 윤성아, 여기 일이야. 너 여기서 이만큼 오만큼 앞으로 오면 여기 몇이라 쓰죠?
육.
육이요. 이렇게 쓰죠. 육 어떻게 쓴 거야? 일 더하기 오에서 썼겠죠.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어, 지호야, 여기가 A야. 여기에서 이만큼 B만큼 앞으로 왔어요. 그럼 여기 몇이야?
A 더하기 B.
A 더하기 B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여기까지 예언아 이해 가안가? 유나 이해 가안가? 갑니까? 자, 그러니까 즉 봐봐. 날 봐. 자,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이 점 Q 있죠. 점 Q. 얘 보여요? 자, 얘는요 어떻게 됩니까? 일에서 루트 십삼만큼 앞으로 왔으니까 뭐라고 쓰면 돼요? 일 더하기 루트 십삼이요. 이렇게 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가한 거야. Q. 이해 가한가? 가요? 여러분들 이거 원이어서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은 거야. 여기까지 이해하시죠? 그래서 일 더하기 루트 십삼이고요. 그럼 반대로 P는 뭐라고 쓰겠어요? 윤성아, P는 뭐라고 쓰겠어요?
아, 지호야, P는 뭐라고 쓰겠어요? 자, 봐봐. 여기 일에서부터 일에서부터 여기 이만큼의 길이가 몇이라고요?
루트 십.
루트 십삼이죠. 자, 여러분들 반대야, 반대. 예를 들자면은 예를 들자면은 여기 뭐 십이 있고요. 여기에서 이만큼 사만큼 떨어졌어요. 그럼 윤성아 여기 몇이야?
육
육. 왜 육이야?
십 빼기 사.
십 빼기 사에서 항상 식으로 말하세요. 여기까지 오케이? 어, 그러면은 지호야 여기 뭐라고 쓰면 될 것 같아?
예?
저 새끼 수업 안 듣냐?
아니, 들어요.
그럼 봐봐, 지호야 다시 봐. 여기 A고 여기 이만큼이 B야. 그럼 여기 뭐라고 쓰면 돼?
A 빼기 B.
A 빼기 B야. 자 봐봐. 지호야 여기 봐봐. 얘 일이야. 일에서 루트 십삼만큼 뒤로 갔어요. 그럼 여기 뭐라고 써요?
일 빼기 루트 십삼.
그렇죠. 일 빼기 루트 십삼이라고 쓰면 돼요. 유나야 여기까지 얘 가한가?
예.
확실하게 이해가요?
예.
오케이? 그래서 Q는 일 플러스 루트 십삼, P는 일 마이너스 루트 십삼 이렇게 쓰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이거 여러분들 따지자면은 수직선은 뭘로 채워져 있다고 했죠 선생님이?
칠.
무리수와 유리수로 채워져 있다라고 했죠. 오케이? 이 점이 뭐냐? 이 점이 유리수로는 절대 채울 수 없는 무리수의 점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 가한가? 갑니까? 오케이? 오케이. 자, 뭐 일단 이런 내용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십사 번, 아니 사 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번엔 책으로 넘어갑시다. 이십육 페이지 사 번입니다. 이거 보기를 다 쓸 수가 없어가지고. 어, 지호가 이쁜 이 목소리로 사 번에 일 번 읽어봐. 이런 자세 똑바로 예쁘게 안 하면 허리 반으로 접어버린다.
파이는 파이는 수직선 위에 점에 대응시킬 수 있다.
자, 봐봐. 여러분들 파이라는 거는 삼 점 일사 일오구이 뭐 대충 이런 점이잖아요. 그쵸? 그럼 결국엔 삼과 사 사이에 적당한 파이의 지점이 이 정확하게 있습니다. 얘처럼. 정확하게 얘 자리 있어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일 번은 표 대응시킬 수 있습니다. 옳은 거예요. 아, 이 번 윤성아 읽어봐.
루트 이와 루트 삼 사이에는 이 수의 많은 무리수가 있다.
어, 자, 봐봐. 여러분들 루트 이랑 루트 삼 사이라고 했으니까 여러분들 뭐 진짜 간단하게 이랑 삼 사이에 뭐 하면은 이 점 오, 루트 이 점 오라는 애도 있기야 있겠죠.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그 다음에 루트 이 점 오일이요. 루트 이 점 오일일이요. 루트 이 점 오일일일일이요. 계속해가지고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수많은 무리수가 계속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갑니까? 그래서 이 번 맞습니다. 삼 번 볼게요. 일과 루트 이 사이에는 수많은 유리수가 존재합니다. 예언아 맞을까요? 틀릴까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잠깐만 날 봐보세요. 그러니까 봐봐, 일과 루트 이라고 했잖아요. 루트 이는요 여러분들 대략 일 점 사일사거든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그냥 뭐 멀리 갈 필요 없어요. 여기 일 점 일 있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다음 여기 일 점 영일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일 점 영영일 있을, 아 여기가 아니네. 뭐 대충 일 점 영영일, 일 점 영영영영일 하면서 무수히 계속 소수로 쪼개서 들어갈 수 있겠죠. 이해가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그 다음 사 번 유나야. <clears throat>
네, 서로 다름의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정수가 있다.
어, 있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없어요.
어, 없습니다. 여러분 정수는요 일, 이, 삼, 사 이렇게 끊어가는 게 정수고요. 어느 사이에 무수히 많이 존재할 수 없어요. 윤성아 이해 가, 안 가? 가요? 어. 윤성아 다시 오 번.
수직선은 유리수에 대응하는 점들로 완전히 메꿀 수 있다.
어, 지호야 맞아 틀려?
틀려요.
들리죠? 예언아 왜 틀려?
무리수 자리.
무리수 자리도 있어야 되죠? 정확하게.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시 이제 날봐. 오 번 볼 거야. 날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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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봐. 자, 여러분들 날봐. 대소 비교를 할 거야. 대소 비교를 한다라고 하시면요, 여러분들 대소 비교를 한다라고 하시면은 잘 봐. 대소 비교라는 것은 A랑 B랑 크기를 비교할 때 쓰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첫 번째 방법이 뭐가 있냐면은 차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대부분 이것만 쓸 거야. 자, A 빼기 B를 했더니 양수래요. 그럼 얘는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대로.
어? 아니 A랑 B 중에서 누가 더 커?
음,
어, A 빼기 B가 양수래. 그럼 A랑 B 중에서 누가 더 큰 거야?
B.
A, A가 더 큰 거죠. 자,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왜 그렇습니까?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봐봐. 부등식 봐봐. 아, 여러분들 일단 숫자로 한번 얘기를 해보자. 자, 오랑 삼이 있어요. 그럼 당연히 오 빼기 삼 하면은 이니까 양수가 나오겠죠? 그럼 당연히 오가 더 큰 거죠. 오케이? 보통 여기 빼기를 해서 플러스가 나오면요, 여기 A 쪽이 큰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안 가요? 갑니까? 혹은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우리 부등식에서 A랑 B랑 이렇게 있을 때 여거 이항한다고 해서 A 마이너스 B가 영이다 이렇게 배웠던 건 기억나 안 나? 부등식에서 했었냐? 윤상아 기억나 안 나? 안 나죠? 어, 이항이야 이항. 너 봐봐. x는 이 했을 때 여기에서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이항하는 건 할 줄 알아 몰라? 이 이항할 수 있죠. 마찬가지 b도 이항해서 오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 갑니까?
네.
아, 지우 이해 가 안 가?
아요.
가죠? 자, 봐봐. 그래서 오 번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오 번 봐봐.
자, 최대한 깔끔하게 정리를 합니다. 자, 봐봐. 여기에서 최대한 깔끔하게 정리하면 누구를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봐봐.
플러스 일.
어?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을 이항을 하니까 얘를 어떻게 씁니까? 루트 십, 그 다음에 여기 사 한 다음에 플러스 일 넘어와서 마이너스 일이요. 이렇게 쓸 수 있죠. 여기까지 이해가 안 가요? 그럼 루트 십이랑 삼을 비교하는데 삼이면 사실 몇이랑 뭐 똑같죠? 루트?
구.
루트 구랑 똑같죠? 자, 봐봐. 루트 십과 루트 구 중에서 루트 구가 더 크대요. 말이 돼요? 안 돼요? 말이 안 되네요. 얘 틀린 겁니다. 자, 이해 가안가? 유나야.
이,
자, 봐봐. 여기에서는 깔끔하게 누구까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
십이,
십을 정리할 수 있겠죠?
예,
어떻게? 이항함으로써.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십이 빼기 십이 루트 오다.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유나 이해 가안가?
예, 이,
그럼 얘가 얼마야? 이인데 이면은 사실 누구랑 똑같아?
루트 사,
루트 사랑 루트 오랑 해서 이게 말이 돼, 안 돼?
아니,
말이 안 돼요. 윤성아, 여기선 누굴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
일.
아, 플러스 일을 이항해봐. 그럼 불러봐.
마이너스 루트 팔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이거 부등호 쓰고
사 아니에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어, 오케이, 잘했어요. 아, 마이너스 루트 팔 마이너스 사죠. 아, 여러분들, 아씨 맞다. 여러분들 봐봐. 삼이랑 이랑 비교하면 삼이 더 크잖아요. 그쵸? 근데 마이너스 삼이랑 마이너스 이를 비교하면 누가 더 커요? 윤성아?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가 더 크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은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고 말을 해요. 바뀜. 윤성아, 내 말 이해 가안가? 가야? 음수를 하면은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요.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자, 그래가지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마지막까지 마이너스까지 쭉 처리할 거야. 그럼 루트 팔이랑 사가 되고요. 윤성아, 어떻게 된다고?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했다고 생각을 해봐. 오케이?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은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된다? 바뀐다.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어, 그러면 지호야, 사가 몇이죠?
루트 십육.
루트 십육 말이 돼요? 안 돼요?
인데요.
안 돼요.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윤성아, 이해 가안가? 가야? 오케이. 그 다음에 지호야, 여기서 누굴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
루트 오.
맞아요. 자, 봐봐. 여기서 잘 봐. 여기 잘 봐. 자, 지금 누굴 정리할 수 있다고 했어요? 예언아? 방금 내가?
루트
루트 오. 근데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애도 같이 제거를 해버릴 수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만약에 여기서 내가 일로 이항을 한다고 하면 얘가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될 거고, 그럼 둘이 같이 제거가 될 거 아니야. 여기까지 이해 가안가? 가요? 그럼 이랑 루트 삼이네요. 예언아, 말이 돼, 안 돼?
네.
어?
돼요.
돼요 안 돼요? 확실하게 말해.
돼, 돼요.
손가락을 걸어. 눈, 눈을 거는 거야. 어때?
돼, 돼요.
돼요? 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윤상아, 여기서는 어떻게 될 것 같아?
루트 육.
양쪽에 있는 루트 육, 루트 육이 서로 지워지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이랑 루트 오랑 보니까요. 아, 그래서 이가 더 큰 게 맞겠, 아, 이가 더 큰 게 말이 안 되네요. 틀렸습니다. 이렇게 푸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안가?
예.
갑니까? 오케이. 날 봐!
예.
진짜 보고 있어?
네, 보이는데요.
자, 봐봐. 여러분들 이런 건 수직선으로 생각하는 거야. 날 봐. 자, 수직선을 그어가지고요. 여기가 루트 이고요. 여기가 루트 삼이야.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그리고 루트 이가 일 점 사일사 이렇게 돼 있고요. 루트 삼은요.
루트 오예요.
이 루트 오냐? Thank you.
흠.
흥.
예.
뭐?
<laughs>
루트 오는요 이 점 이삼육이요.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자, 잘 봐, 잘 봐. 일단 먼저 루트 삼 볼 건데 사실 루트 삼은 너무 당연해요. 루트 이랑 루트 삼이랑 루트 오랑 해서 이 사이에 있는 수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사이 수일 테니까 얘는 사이에 있는 수야. 그냥 동그라미 칠 거야. 사이에 있는 수면은 여기까지 오케이? 자, 다음 루트 이한테 영 점 이를 더한대요. 루트 이에다 영 점 이 더하면 얼마야? 영 점 이 더하면 얼마야 얘들아?
영 점 일 점
일 점 육.
일 점 육사일사요. 윤상아 대답 안 해?
네?
에?
네?
너 이해 갔어 안 갔어?
네.
정말 이해 갔어요?
네.
자, 일 점 육사일사면은 여기 일 점 사일사, 이 점 이삼육 사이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죠? 여기까지 오케이? 윤성아, 루트 이 더하기 삼 얼마야?
음.
루트 이 더하기 삼 얼마야?
십일?
어? 자, 봐봐. 윤성아 봐봐. 루트 이가 지금 얼마야? 여기 써져 있잖아.
아, 일 점 사일사.
사일사야. 윤성아 여기까지 이해가셔요? 어. 아, 유나 여기다 삼 더하니까 얼마야?
사 점 삼사.
사 점 사일사. 윤성아 이렇게 소수점 세로 셈 할 줄 알아? 몰라? 진짜 아는 거 맞죠?
네.
야, 여기에 삼 점 있어서 점 단위 점 소수점 기준으로 맞춰서 더하는 거다. 어, 그래가지고 얘가 사 점 사일사고요. 아, 윤성아 그러면 여기에 루트 이랑 루트 오 사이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얘 날라갔죠? 얘가 답이긴 하네요. 자, 여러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호야.
야.
아, 빼면 얼마임?
일 점 구삼육?
오우씨, 미리 계산하고 있었지?
아닌데요.
그래요? 잘했어요. 자, 일 점 구삼육이면 여기 일 점 사일사랑 이 점 이삼육 사이 맞죠? 여기까지 오케이? 어. 그 다음에 봐봐, 예언아.
네.
얘 이거 무슨 뜻이죠? 한글로 뭐라 부르죠 이거를? 두 글자. 여러분들 아는 사람 빨리 대답해봐.
분수.
아, 분수 말고. 분수 맞긴 한데 이거 말고 무슨 뜻이야?
대답 안 하면 오늘 쉬는 시간 없어.
그 뭐예요? <laughs> 아니, 알려준 적이 없는데요.
뭐 대답할 때까지 기다릴 거야. 아, 이거는 상식적으로 알아야 돼.
두 글자요?
어.
힌트.
이게 뭐야? 루트 이랑 루트 오에
절반.
애매하지. 뭐라 불러?
구멍.
뭐라 불러?
무임.
내가 말하면 너는 무조건 아는 단어야.
아니, 모르는데.
이거 모르면 중학교 쫓아내요. 아니, 솔직히 초등학교에서도 쫓아낼 수도 있어요. 이 단어를 모른다 너는 초등학교에서 쫓아낼 수 있어요. 루트 이랑 루트 오의 평균이죠. 평균이야. 자, 여러분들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봐봐. 여러분들 시험 수학을 구십 점 맞고 국어를 육십 점 맞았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수학과 국어의 점수 평균 어떻게 구해요? 평균.
구십 더하기 육십 곱하기 이분의 일.
그렇죠. 구십 더하기 육십 나누기 이 해가지고요. 그럼 얘가 얼마냐? 백오십이 분의 백오십 점 해가지고 몇 점이야? 칠십오 점이요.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이게 수직선상에서 보시면요. 국어가 육십 점, 수학이 구십 점 있으면요. 평균 해서 가지고 이렇게 길이 같다고 했을 때 여기가 평균 칠십오 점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는 거야? 그것처럼 봐봐. 얘도 평균이죠. 평균. 누구랑 누구의 평균이야?
이랑 루트 오.
그렇죠. 루트 이랑 루트 오의 평균이니까 즉 루트 이랑 루트 오의 정확하게 딱 절반 거리에 절반 거리 여기에 이분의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오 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라는 얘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이든.